안녕하십니까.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 1899-7445. 중고차 사고팔고 할 때는 1899-7445로 전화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랜저 24년식 익스클루시브 회색입니다. 무사고 차량을 남동공단 법인 사장님 직원 이사님 출퇴근용으로 판매하려고 출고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안타깝게 7,000km 뿐이 안 뗐는데 조수석 문짝 하나는 교체가 됐습니다. 차량 상당히 깔끔합니다. 깨끗하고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차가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1899-7445로 전화 주시면 좋은 차로 꼭 찾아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장소가 협소해서 많이는 못 찍고요. 간단하게만 찍겠습니다. 주행거리 7,000km짜리. 자, 7,000km짜리 7,400km 주행거리. 자, 블링크 다 돼 있고요. 네, 시동 잘 걸리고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 블랙박스 다 돼 있고. 네. 자, 중고차 사고팔고 할 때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 다 검수까지 다 해서 집 앞까지 딜리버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야, 중고차 사려고 하는데 아는 곳 중에 괜찮은 곳 있냐?
중고차 어떤 차 살려고?
이것저것 고민 중. 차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바가지 당할까봐 무서워.
우리 형 이번에 프로자동차 매매상사에서 대차해보고 중고차 매입했는데 엄청 만족 중이더라고. 거긴 어때?
개차까지? 좋은데?
그치? 형도 여기는 허위 미끼 매물 없는 100% 실제 매물이라고 자신하는 곳이라고 말하더라고.
헐 검색해봤는데 딜러로 10년 이상 경력에 MBC 허위 매물 방지 출연하신 경력도 있어.
나도 찾아봤는데 심지어 딜러에 대한 편견을 깨고 싶어서 더욱더 정직하고 믿음직한 태도로 임하신대.
와, 대박. 여기라면 중고차 구입도 걱정 없겠다.
그니까 고객들 중 2회 이상 재거래, 재방문하는 단골도 있고 기본적으로 차량 상태를 함께 봐주시면서 끝까지 놓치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나 봐.
중고차 매입하는 거 너무 걱정됐는데 고맙다. 다음에 내가 밥 한번 살게.